열받아서 1000만방 왔어요.
어휴, 죄송. 어휴, 죄송.
물먹어지 따닥일까? 안되네.
자, 흔들어 볼게요.
고들이잖아. 끝났네?
봤어, 봤어.
아, 진짜 미쳐버렸다. 고.
여기까지.
신의 저울. 조커는 왔는데.
아, 쌌다.
좋았어. 돈도 없는데. 우선 고가 먼저냐?
아, 다행이다. 이게 바로 고돌이. 시작하자. 원고. 그렇지. 투고.
사지마.
자, 속쓰리고.
1이 안 나오냐? 아니, B가.
비가 오나봐. 비상관. 미안하지만 포고. 스탑.
또 2를 뽑기 시작하네.
아우, 아.
아, 진짜.
아, 다행이다.
다행.
어? <laughs>
조커가, 아.
아이고, 이거 어쩌나. 얼씨구, 홍당.
관 가면 끝 아니야.
어휴, 죄송.
스탑. 아, 아까워.
이제 그만. 아이코, 미안, 미안.
아이쿠, 좋아라.
어휴, 죄송.
8.
어쩌지? 폭탄.
이럴 때는 저 양반이 돈이 없네.
쓰리쓰리, 싹쓰리. 이제 그만.
입니다. 미션.
아이고, 이거 어쩌나.
아, 두 개 흔들었어.
어휴, 죄송.
자, 흔들어 볼게요.
청단 때문에 구를, 아,
폭탄!
미션 깨길 잘했네.
자, 홍단 갑니다.
미션 깨길 잘했어.
이제 그만.
그래, 쪼카는 있어. 아싸바리.
수류탄!
아, 저 양반이 돈이 없어.
아이코, 미안, 미안.
응? 그 좋은 구를.
원고! 받아라, 트고! 쪽! 성단! 자, 속 쓰리고! 미안하지만, 고고!
설마 쓰리 하려고. 이분도 엄청 잘 치는데. 천 뽑았는데 쪼커 없으면 난리야. 날아간 거야.
아이고, 이거 어쩌나.
수류탄!
그렇지. 풍청? 풍청하죠. 믿을 건 청단, 광. 희망은. 에이씨. 잠깐 일이 없었나? 그래서 안 먹었나? 사몽.
어휴! 자, 삼광.
스톱. 좋았어.
이제 그만.
아, 안 돼. 아, 안 돼. 와. 안 돼, 청단.
아휴, 미안, 미안.
그냥 먹어. 안 붙어, 설마? 미션은 글렀네. 아씨. 고들이.
비가 오나봐. 비삼광.
아, 여기까지 갔어.
상쾌하게 청단. 아이고, 이거 어쩌나. 원고.
큰일 났네. 고, 실수로.
여기까지.
일 뽑기 시작하니 또 천만방에서 자뻑이 살려줘. 고들이
가뿐하게 수류탄.
아, 다행이다.
광이 없어.
어?
광이 없어, 광이.
아휴, 미안, 미안. 아휴, 이거 모으는 거 힘들어.
스톱해.
볼게.
구가 초짜였는데 먹을 수가 없네.
광이 3개. 미안, 미안. 두고.
돈이 떨어지네. 아, 조금만 있었으면 좋았는데. 똥이나 팔 그 좋은 게 있는데.
아휴, 미안, 미안.
아, 안돼, 3.
어휴, 죄송.
내가 선이구나.
자, 홍단 갑니다. 잘 먹겠습니다.
초. 아, 스톱. 딸려.
스탑!
쪼커가 안 나오네.
아이고, 이거 어쩌나.
이, 안 쳐. 겁나 잘 붙네. 이.
깨끗하게 싹쓸이.
삼광.
맞네.
원고.
쓰리다.
아싸. 쪽. 두고.
쪽. 하, 참네.
싹쓸이.
진짜 계속 내네.
쓰리고.
아예. 봉구, 봉구. 없어? 아, 미션 하나 피고. 아.
아휴, 미안, 미안.
3P. 아씨.
가뿐하게 수류탄.
아, 미션. 아, 3피까지 갔어.
미안, 미안. 원고.
사지마. 쌀게 아니잖아.
청단.
피방 문면했어.
자, 홍단 갑니다.
다행.
스탑.
이런 님들이랑 치면 한 방에 오링인데. 피해야 됐는데. 이 홍단이 없니? 좋았어.
아이코, 미안, 미안.
2가 3까지 와줘. 3피.
아, 쌌다.
하하. 웃음밖에 안 나와. 안 된다. 똥. 와, 나는 건데. 똥. 젠장 졌네.
이 맛이야. 비삼광.
또 고.
스탑. 조금만 먹지.
누리 송. 1, 2라. 8 고두리가 붙어줬어. 이제.
아이코, 미안, 미안.
8. 8. 미션이네.
하하, 이거 꼭 이겨야 되겠네.
8. 술탄이야 설마? 8. 술탄이네. 역시나. 혹시나 했다.
쪼,
후후. 3이 초짜네.
아싸. 쪽.
쪼.
하지마. 그렇지.
아이코, 미안, 미안.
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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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 좋은 거부터.
아휴, 미안, 미안.
아, 씨.
이 맛이야.
아. 너무 좋은 거부터 쌌니? 광박. 아. 사지마. 멍따도 깨야 되는.
광이 3개.
어떡해.
원고. 어머, 깨끗하기도 하지.
그거 해라.
상큼하게 사광.
쪽한다. 7 초자.
미안, 미안.
제발 7이어 나와줘.
두고.
3호까지 하니?
싹쓰리.
속 쓰려도 쓰리고.
아, 이렇게 싸는겨, 자꾸. 초를 먹을 순 없잖아. 아, 싸라. 차라리.
이 맛이야.
4까지 가니? 2도 홍단. 아이씨. 맞네.
화끈하지. 홍단. 여기까지.
초, 없네. 아,
아이코, 미안 미안.
아이고.
폭탄 갑니다. 우산 싸야지. 비삼광.
큰일 났네. 초,
야, 이 맛이지.
9 안 되고.
아유, 미안 미안. 원고 가볼게.
쓰려야 된다.
여기까지.
3, 4, 와. 뺏어가.
아유, 미안 미안.
뺏어가 버려.
쌌나봐. 아, 다행이다. 원고 가볼게.
오링, 오링, 오링. 1초짜. 초짜인데 저렇게 가니?
두고.
쪼기레다 할까 했더니.
요. 3권.
이네.
봤어? 고도리 스탑.
희한하게 안 붙었네. 임초에. 아, 패 진짜 욕 나오네.
자, 흔들어 볼게요.
아유, 미안 미안. 이거 어쩌나.
진짜 욕 나오게 주네요, 패. 이러니까 하기 싫어, 진짜.
피박을 끝까지 못 먹네. 와, 웃지마. 횡단이네.
광이 세 개. Two go. Three go.
제발 줘.